오늘도 모두들 잘 지내십니까? 그 전에 이 두 번째인가 그 불당골 노래에 대한 얘기가 나왔죠. 이제 작곡을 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 대구에서 음악 교실을 하고 있는 내 친구 전우정이라고 하는 머리가 허연 사람이 이 작곡을 잘해 와서 우선 이 하나 만들어 보고 다음에는 이 그분이 기타를 치면서 만들어 주려고 이래 했습니다. 일 절은 대충 제가 설명을 한 적이 있고요. 불당골이라고 하는 곳은 부처님을 모시고 살면서 중생과 함께 어울려서 고뇌를 나누고 살아가는 얘기를 하는 그런 소박한 사찰의 모습을 불당골이라고 했다 그랬죠. 이 이 절에 대한 가사는 사실은 장소적 불당골이 아니고 제 마음의 불당에 대한 것을 이 절로 나타냈어요. 불당골의 어린 얘기 실밥 뽑듯 뽑아내어. 불당골에 사는 우리들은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사연을 겪고 지내면서 때로는 수술도 하고 그렇게 되죠. 수술하고 나면은 얼마 지나서 실밥을 뽑지요. 그 전에는 상당한 고통이 있었지만은 실밥을 뽑아냄으로써 다시 소생할 수 있는 기미가 보이는 때죠.
저 개인이 앞에서 대충 들었듯이 이십이 년 동안 살아오면서 또 그 이후에도 인간적인 여러 유형의 고뇌를 안고 어떻게 살았으면 더 좋을까 고심고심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뜻이죠. 아픈 속살 쓰다듬어 생살나게 하는 마음. 아픔은 누구나 다 간직하고 있죠. 그런데 그것을 드러내기가, 드러낼 내용도 있고 감출 것도 많이 있어요. 그러나 나는 이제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본 결과에 드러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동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 얼굴을 맞대고 듣고 얘기를 나누는 겁니다. 그 속에는 희로애락 그 여러 가지 얽힌 감정들이 많지만은 본인으로서는 참 수술을 받을 정도의 그 모진 고통도 그 안에 있는데, 이제 속살이 돋아나서 어느 정도 치유가 되려고 하는 때가 되다가 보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부끄러움도 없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다는 그런 뜻도 그 속에 있습니다. 생살나게 하는 마음. 생살이 날 때 주면 그래도 좀 안도도 하고 희망도 생기죠. 걸음마다 얽힌 고뇌. 안동에서 범어사 가는 길까지도 그렇지만은 그 전에도 여러 가지 나름대로 고민을 하면서 시간을 삭이고 때로는 가슴 아파하는 그런 마음을 안고 남몰래 눈물 짓기도 하는 그런 걸음걸음이 우리들에게는 누구에나 다 있습니다. 지혜로운 빛이 되어서 그 고뇌가 지, 지혜로운 빛으로 승화된다. 고통이 없고 모진 고뇌를 해보지 않는 사람들은 상대에 대한 마음도 적어질 수가 있고 천지를 모르고 함부로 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어떤 원인으로서든지 심적이나 물질적으로 힘이 든 일이 많은 사람들은 나름대로 사는 과정은 힘이 들지만은 그 속에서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속살이 아물어지면서 그 어떤 삶의 두께가 깊어지게 되지요. 빗장 마음 열어놓고 닫혀 있으면서 내만 알아야 되지, 내만 이렇게 힘들게 사는 줄 알지만은 들어보면은 누구나 다 고민이 있어요. 각자가. 그래서 닫혔던 빗장을 열어놓고 여러분들에게 함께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때가 된 것은 그만한 어떤 과정이 있었고 생각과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털어놓음으로써 도리어 저 마음이 홀가분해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빗장 마음 열어놓고 본래 면목 드러내니, 본래 내 마음이 이런 상태로 지금까지 갖고 있었다. 이렇게 해소하려고 노력했다. 이런 등등을 별거는 아니고 대동소이한 삶의 기적이지만은 저 나름대로 인연이 있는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드러내고 하니까 상당히 이 그 백 근이나 되는 짐을 반은 내려놓는 듯한 가벼움을 느낍니다. 본래 면목, 본래 면목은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것도 되지만은 저는 저 얼굴에 대한 면목에 대해서 상당한 고민을 많이 했고, 그로 인해서 출가를 할 수 있는 행운을 얻었어요. 고통이 지혜를 얻게 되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그 흉터에 대해서 지금은 고맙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그 이름이 불당골, 불당골 노래더라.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불당골은 어느 산골짜기에 소담하게 들어차 있는 절 이름뿐이 아니고 중생의 마음속에는 불성, 부처님이 될 수 있는 가능성으로서의 진실과 정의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살고 있는 그곳이 바로 불당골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기후의 불당골에 대해서 이 민택이하고 소영이가 연습을 많이 해서 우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노래를 들어보십시오. 이 노래가 바로 기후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내용이며 여러분들도 또한 여러 사람과 함께 나누면서 공감을 할 수 있는 노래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잘 계십시오.
아만 땅 외진 산골 빈대 절터 있었더라. 깨진 기와 돌로박엔 노승 숨결 어려 있고 감나무 텅 빈 속은 번뇌도가 반야된 듯 백년풍산 맞이하며 세움싸 띄우나니 그 이름이 불당골 불당골이 되었더라. 불당골에 어린 얘기 실밥 뽑듯 뽑아내어 아픈 속살 쓰다듬어 생살나게 하는 마음 걸음마다 얽힌 고뇌 지혜로운 빛이 되어 빗장 마음 열어놓고 본래 면목 드러내니 그 노래가 불당골 불당골이 노래더라.